Hello, 손오공 です. Hello, I am 손오공. 안녕하세요. 손오공의 자유세계 손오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색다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처음 시도하는 겁니다. 책 리뷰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제임스 다이슨의 책 계속해서 성공하라. 계속해서 실패하라. 그것이 성공에 이르는 길이다. 라는 책입니다. 제목이 참 마음에 듭니다. 네, 제목만 봐도 계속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샘솟는 그러한 책입니다. 책 내용의 아주 첫 부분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도입 부분에서 이 저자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있습니다. 네, 아버지가 9살 때 돌아가셨대요. 아유, 엄청 힘들었겠죠? 이 아버지가 9살 때 돌아가신 일에 대해서 저자는 이런 깨달음을 얻었답니다. 삶은 나 혼자 걸어가는 길이며 그 길에 놓인 모든 문제는 나 혼자 해결해야 하는 것이었다. 이런 생각이 나 자신을 전사로 만들었다. 네, 어린 시절에 겪었던 힘든 일을 통해서 저자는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드는 계기로 삼고 자신의 마음을 단련시켰습니다. 또한 집에서 막내였다고 합니다. 이 막내였다는 것을 저자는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? 모두 나보다 나이가 많았고 다른 사람과 놀 때도 나보다 키도 크고 힘센 아이들을 상대했다. 그 덕에 나는 기준을 높여 잡을 수 있었다. 오히려 나보다 더 힘센 상대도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다. 아버지의 죽음과 남에게 지지 않으려는 태도는 내 삶을 단단하게 만들었다.
네, 저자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. 저자는 어려운 상황이 와도 그것을 자신을 더 강하게 단련시키는 그 하나의 계기로 삼았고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고 더욱더 힘을 냈습니다. 또 한 부분을 볼까요? 아버지가 배우의 꿈을 이루지 못한 것을 보면서 그리고 자기가 꿈꾸는 일이 아닌 다른 일을 오랫동안 하는 것을 보면서 나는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결심했다. 네, 자신의 아버지의 삶이 그 배우라는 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그냥 싫어하는 삶을 살면서 가셨나 봅니다. 이것을 보면서 저자는 아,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겠어 라는 다짐을 하고 더욱더 자신을 강하게 단련시켰습니다. 참, 책의 일부분이지만은 이렇게 그 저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 깨닫는 점이 있습니다. 우리는 주변의 어떤 외부 세계의 사건을 보면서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을 다르게 살 수 있습니다. 사건 자체를 바꿀 수는 없겠지만은 그 사건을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는 그 자신의 의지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. 네. 저자의 이러한 그 의지를 본받아서 그 외부 사건에 대해서 좀 더 그 좋은 방향으로 다짐을 하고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이야기의 뒷부분이 궁금하신가요? 네, 저는 책의 아주 일부분만 소개해드렸습니다. 책의 전체를 소개해드리지는 못합니다. 만약 이 책의 내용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책을 직접 구해서 읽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